네, 반갑습니다. 맥점코치입니다. 자, 클로봇 주주님들 오늘 이제 장중에 로봇주들 좀 전체적으로 급락을 유발하면서 좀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이제 오늘 여러분이 가장 이제 주목해야 할 이 투자 포인트 짚어드리기 위해서 긴급하게 영상을 남깁니다. 자, 클로봇은 이제 최근 강력한 수요를 바탕으로 이제 고점을 한번 형성한 뒤에 현재 시장은 이 전반적인 조정과 맞물리면서 조정이 좀 깊어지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 이 조정에 이제 절대 속지 마셔야 된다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 하이닉스 사례에서도 보셨듯이 시장이 강력한 수요가 쏠린 주식들은 급락이 나오더라도 그 에너지가 이제 급반등으로 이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 단순한 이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는 명확한 시그널이기도 한데요. 자, 클로봇을 보면 이렇게 나왔죠. 자, 상승 이후에 그리고 이 긴 조정을 만들고 그리고 이 재차 상승하는 패턴은 이 주포가 이 아래에서 주가를 매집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주가를 띄운 다음에 재매집을 위한 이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투매를 유도하는 전형적인 시나리오와 같은 겁니다. 현재 이 클로봇이 바로 이 급락 연출 단계에 있으며, 이 단계 뒤에는 이 필연적으로 강한 이 급반등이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이 현재의 급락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급락은 곧 우리가 가장 안전하고 유리하게 재진입할 수 있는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차트를 통해 이 급락이 어디서 멈출 것인가, 그리고 그 급반등을 위한 매수 맥점은 과연 어디인지 명확한 기술적 근거와 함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내용까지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강한 상승 이후에 의도적인 조정을 만들고 그리고 재차 상승하는 이 패턴이 급락이 연출이 되고 그 뒤에 반드시 이 급반등이 따라오는지 그 숨겨진 이 비밀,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것은 이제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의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해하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절대 앞으로 당하지 않겠죠. 자, 세력은 이제 처음에는 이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읍니다. 그리고 이 폭발적인 거래량과 이 매수세로 주가를 급등을 시키죠. 이 이유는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장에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이 종목이 대박이 났다라는 이 소문이 나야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따라붙게 되는 거니까요. 일종의 어떤 성대한 홍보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루한 횡보 구간을 만들면서 이제 추가 매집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주가를 띄우는 거죠. 자, 이제 이 주가가 단기 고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럼 세력이 여기서 팔면은 물량을 한 번에 다 못 팔죠. 그래서 한 행동이 의도적인 급락의 연출입니다. 자, 세력은 확보했었던 물량 일부를 이제 대량으로 시장에 던져내면서 이렇게 급락을 만들고 현재와 같이 수직 낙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주식을 들고 있던 개인 투자자는 아, 이 시세가 이제 끝났구나 하면서 어떤 공포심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손해를 보더라도 일단 팔자 하고 던지는 물량, 이것을 우리가 보통 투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자, 세력에게는 이 급락을 만들더라도 손해가 아니라 이 개인들의 공포를 이용해서 물량을 이제 더 싸게 확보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전략이 되는 겁니다. 자, 세력은 이제 자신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주가를 떨어뜨린 뒤에 이 공포에 질려 나오는 이 투매 물량을 아무도 모르게 이제 조용히 대량으로 사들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제 재매집이 되는 겁니다. 자, 재매집이 된 주가는 이제 가벼워졌기 때문에 주가를 롤링하기에도 편할 뿐더러 이제 더 크게 올리기에도 상당히 수월해지는 거죠. 자, 세력이 이제 재매집이 완료하고 어떤 충분한 물량을 확보하면 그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 더 이상 이제 주가를 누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전보다 더 강력한 힘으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다리는 이 급반등이라는 게 발생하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자, 현재의 급락은 이제 세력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 이 연출을 하는 어떤 필수적인 과정인 거고, 이 급락의 끝은 바로 우리가 세력과 함께 가장 유리한 가격에 진입할 수 있는 이제 매수 맥점이 되는 거죠. 클로봇은 현재 움직임 역시 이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차트를 보면서 이 세력이 물량을 뺏는 이 재매집의 끝 지점이 정확히 어디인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찾아보기에 앞서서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에 있을 이 히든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방금 전 이제 세력이 물량을 뺏는 시나리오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클로봇 차트 현재 어떤 시나리오를 향해 가고 있을까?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세력의 의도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이제 클로봇 이 차트를 보면 이 앞전의 상승 구간을 보면 조정 라인의 특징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 조정에 대한 이 기간은 점점 길어지긴 하지만 이 조정에 대한 폭, 그러니까 가격적인 폭이죠. 눌리는 가격은 점점 깊어지고 있다. 이때보다도 이 2번 구간의 조정에서 가격 조정이 훨씬 깊었고 현재는 이 3번 구간에 온 거죠. 더욱더 가파르게 이때 1, 2번 때와 더 많은 이제 가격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클로봇을 움직이는 주포들의 어떤 특징적인 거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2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만들고 올라왔던 주가가 자 21선이 깨졌어요. 상당히 이제 투매를 만들기에 좋은 조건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클로봇은 이 고점을 높일 때도 어떤 쌍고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상방으로 오버슈팅이 나온 이후에 하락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 힘이 이제 반작용으로 인해서 하락으로도 한번 강하게 슈팅이 나오는 건데 현재는 이제 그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다. 자, 핵심을 보면 자, 이 하락 슈팅이 나오는 이 대량의 어떤 물량이 떨어지는 이 음봉이 떨어졌을 때가 이제 세력들이 물량 뺏기를 마무리를 하고 재매집을 하는 완료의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곧 이제 우리가 진입해야 할 정확한 어떤 매수 시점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분석으로는 물량을 이 정리하는 이 가짜 하락과 그리고 정말 상승을 지키는 이 진짜 맥점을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수익과 손실로 나뉘는 건데, 제가 이제 지금부터 세력의 이 매집 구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넣는 이제 수식을 넣어보면 바로 이 노란색과 파란색 두 개의 밴드가 형성이 됩니다. 저는 이제 이 영역을 세력들이 가장 안전하고 편안하게 물량을 쓸어담는 이제 은밀한 매집 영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 가격은 세력의 평단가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도 좋다, 이렇게 세력이 던져주는 직접적인 매수 신호인 거죠. 자, 보시면 이 현재 라인에서는 터치를 안 하고 상당히 2차 급등이기 때문에 급하게 올라왔지만 어떤 과거의 구간을 보면, 자, 클로봇 같은 경우는 상장이 얼마 안 된 종목이기 때문에 보통 이 두 개의 밴드를 형성하는 게 아니라 이 첫 하나의 밴드를 형성하고 나서 그리고 바로 거기를 지지로 매집을 한 거예요. 이 구간에서 이 1차 매집을 끝내고 그리고 나서 지루한 어떤 횡보 구간을 보내오면서 마지막 물량 털기를 한 이후에 지금 재차 급등을 하는 거죠. 오늘 이제 급락으로 인해서 지금 이 세력의 밴드에 근접하는 로봇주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자, 로봇주들을 한번 볼 건데, 자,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밴드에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나서 그리고 엄청난 시세를 만들어줬고 현재 이 밴드 라인대에 거의 근접을 하고 있는 거죠. 아직은 좀 더 추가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타 종목보다는 약세 종목이기 때문에 이미 밴드 안에 진입을 한 거고, 로보스타 같이 이렇게 강했었던 종목들은 이렇게 터치를 안 하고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 과거의 어떤 상승 라인에서는 매집 라인대에서 정확하게 밴드를 터치를 하면서 급등을 하는 거죠. 자, 클로봇도 이제 거의 근접치에 다가오긴 했죠. 자, 클로봇은 이제 진입을 하려면 조금의 조정이 더 필요한 시점인 거고, 이제 진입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가 우리가 매수해야 할 매수 맥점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하고 나서 이제 급등을 연출한 종목들이 많은데요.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구독자분들과 공유를 하면서 좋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잠시 보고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삼영엠텍의 경우 9월 30일 날 맥점 차트에서 돌파가 나오면 매수를 하자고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11,000원 가격대에서 반등 조건 이야기를 했고, 보시면 이날부터 이제 주가가 밴드 안에 진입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10월 10일 날 삼영엠텍 돌파가 발생했다. 11,500원 이하부터는 우리가 매수를 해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주가가 밴드의 지지를 받으면서 그리고 나서 급등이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그 뒤로 11,000원에서부터 22,000원대까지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목표가는 제가 보는 매도 차트에서 확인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갖고 이제 9거래일 만에 100%가 넘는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역시 최초 9월 4일 날 박스권을 돌파한다, 추세 전환을 한다는 이야기를 해드렸고, 보시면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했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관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1개월 전에 반등에 대한 시점부터 목표가까지 그리고 조정에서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고 강조를 해드렸고, 이슈에 따라서 목표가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하고 나서 이탈 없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제가 보는 이제 매도 차트에 이렇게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갖고 최초 매수하고 80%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맥점코치 채널은 종목 분석에서 그리고 실전 매매 타이밍, 그리고 목표한 매도 가격까지 모든 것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고 이 맥점 타이밍 실시간으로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자, 화면 상단의 번호 010-6518-5019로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 다음 파동의 맥점 놓치지 않도록 제가 직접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 계십니다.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요. 자, 여러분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제 특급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반도체 소부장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이제 기판 관련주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풀어보면, 우리가 현재 가치에도 투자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큰 수익이 날 때는 이 미래 가치에 투자를 했을 때입니다. 자, 기판 이슈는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기판은 이제 한계점에 다다랐죠. 어떤 발열과 휘어짐, 그리고 데이터 처리 속도 저하 등 여러 이유가 있는데, 그래서 결국 이 AI 혁명에 있어서는 가장 필요한 건 이 기판의 혁명입니다. 자, 차트부터 보시죠. 자, 이 종목은 이미 대규모 매집이 끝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다시 상승세를 조금씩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이제 3년간 이어왔었던 상승 파동인 건데, 이 최근 몇 개월 만에 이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큰 폭으로 흔들면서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는 거의 거래량이 발생이 안 되죠. 전형적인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으로 진행이 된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의 W자를 만들고 지금은 이 두 번째 W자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W 매집 형태를 띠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이제 이 새로운 기판 산업의 이 핵심 소재와 부품을 독점 공급하는 기업인데요. 시장은 아직 모르는 최대 수혜주가 될 겁니다. 저 맥점 코치가 확인한 이 종목, 이 다음 주 급등을 시작을 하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 최소 이 300% 이상의 수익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종목은 선착순 50분에게만 이 종목명과 정확한 매수와 매도, 맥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위에 있는 010-6518-5019로 기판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대장주들의 수혜를 모두 흡수할 이 히든 종목 바로 문자 받아보시고 다음 주 폭발적인 수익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제 수익을 낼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수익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